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10월 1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운세입니다. 쥐띠분, 오늘은 겸손과 집중이 중요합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겸허하게 행동하면 오히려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두 가지 일을 동시에 잡으려다가는 모두 놓칠 위험이 있습니다. 오늘은 과욕은 금물, 한 우물만 파야 합니다. 연애운, 겉으론 괜찮아 보여도 속으로는 답답한 감정이 쌓여 있습니다. 혼자 삭히지 말고 짝꿍과 솔직하게 대화하세요. 연애운, 변덕스러운 마음을 정리하고 한 가지 목표에 집중을 해야 위기를 넘길 수 있습니다. 아니다 싶은 건 빠르게 포기하는 것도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소띠분, 바라던 일이 성사되고 주위의 도움으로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성과를 독차지하거나 이기적인 태도를 보이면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는 순간 명예와 행복이 배가 될 것입니다. 연애운, 질투나 의심은 오히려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 상대방의 행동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리더십을 발휘해 주변 사람들을 이끄는 과정에서 재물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독선적이지 않고 포용력 있게 대하면 더 큰 성취로 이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사전에 준비를 철저히 하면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작은 문제를 소홀히 하면 전체 흐름이 흔들릴 수 있음을 꼭 기억하세요. 연애운, 충동적인 언행이 작은 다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큰 무리 없이 흘러가는 재물운입니다. 억지로 움직이지 않아도 좋은 기회가 들어옵니다. 다만 정성과 꾸준한 노력이 뒷받침이 될 때 예기치 못한 성과를 얻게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토끼띠분, 꾸준히 노력한 만큼 결실이 찾아옵니다. 여러 일을 동시에 벌이면 에너지만 분산되고 성과는 줄어듭니다. 오늘은 한 가지에 집중할 때 성취와 보람이 커질 것입니다. 연애운, 자신감이 지나치면 오히려 상대에게 부담이 됩니다. 겉으론 부드럽지만 속은 단단한 외유내강의 태도가 오늘의 비밀 무기입니다. 문제 상황이 생기더라도 지혜롭게 대응하면 오히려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금전운, 깨끗한 마음으로 일을 추진하면 재물운이 따릅니다.
정직하고 바른 길을 가면 뜻을 이루는 동시에 명예까지 얻습니다. 욕심을 버리고 원칙에 충실할 때 금전운도 함께 상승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용띠분, 철학적 사색과 자기 성찰을 통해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감정에 휘둘리거나 즉흥적 선택을 하면 후회로 이어집니다. 냉철한 분석과 성찰이 가장 큰 무기입니다. 연애운, 노력의 결실이 맺히는 안정적인 사랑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특별히 애쓰지 않아도 기쁜 일이 생기는 때이지만 그만큼 세심한 배려와 꾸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할 일이 많아 정신적, 육체적으로 부담이 큰 시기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지만 마음을 다잡고 하나씩 해결하면 큰 위기를 피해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뱀띠분, 작은 시행착오가 오히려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노력에 대한 성과가 바로 눈앞에 띄지 않아 답답할 수 있는 하루입니다. 그러나 실수는 실패가 아니라 점검의 신호임을 꼭 기억하세요. 연애운, 의사소통에 미묘한 어긋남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 표현 방식이 달라서 오해가 커지기 쉬운 날이니 경청이 필요합니다. 자존심을 세우기보다 사랑은 협력이라는 마음으로 대하면 갈등이 풀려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말띠분, 자유로운 사고와 새로운 아이디어가 샘솟습니다. 예술, 창작, 여행, 자기 표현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영감에만 빠져 현실적인 준비를 소홀히 하면 허무하게 끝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는 씨앗, 실천은 열매입니다. 연애운, 낯선 곳, 새로운 만남 속에서 인연이 싹틉니다. 지친 일상의 활기를 불어넣어줄 새로운 사랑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다만 감정에만 의존하지 말고 상대의 진심과 현실적인 조언도 함께 살펴야 오래 갑니다. 금전은 유혹의 덫이 숨어 있습니다. 겉보기엔 좋아 보이지만 속은 비어있는 제안이 많을 수 있습니다. 빛 좋은 개살구라는 말 꼭 기억하시고 순간적인 탐욕은 장기적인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투자, 계약, 대출 같은 일은 반드시 여러 번 검토 후 결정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양띠분, 개인적인 욕심보다 공동체나 조직, 대의를 위한 일에 집중하면 큰 성과가 있습니다. 리더십과 헌신이 빛나는 날입니다. 연애운, 과거의 갈등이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지만 큰 위기는 넘겼습니다. 작은 일에 신경 쓰지 말고 넓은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관계는 회복될 것입니다. 금전운, 현재의 방법이나 투자처는 한계에 다다른 모습입니다. 낡은 우물에서 더는 맑은 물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찾는 전환의 시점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새로운 기회와 희망이 열립니다. 과거의 지체와 어려움은 정리되고 원하는 목표에 다가갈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기대가 커지는 만큼 성급하게 달리면 작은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조급함 대신 차분하게 준비된 계획으로 움직이세요. 연애운, 생각지 못한 계기로 달콤한 사랑의 기운이 다가옵니다. 연인에게 기쁜 일이 생기거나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도 예상보다 빨리 찾아올 수 있는 하루입니다. 금전운, 그동안 막혀있던 금전의 흐름이 풀립니다. 과거의 부진에서 벗어나 새로운 사업, 프로젝트, 투자 기회가 열립니다. 다만 시작 단계에서 무리한 확장은 피하고 기운차게 하지만 기초부터 튼튼히 다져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닭띠분, 말의 파급력이 커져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줍니다. 노력 끝에 결실이 찾아오며 주변의 기쁨과 웃음이 가득합니다. 연애운, 요행을 바라기보다는 순수한 정성과 진심이 필요한 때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작은 배려를 실천하면 큰 감동을 줍니다. 금전운, 금전의 흐름은 사람들과의 협력과 신뢰 속에서 열립니다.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 속에서 기회가 생기며 주변에서 닭띠분들을 따르는 이들이 많아집니다. 다만 높은 자리에 오를수록 본보기가 되어야 함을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개띠분, 이미 답을 알고 있는 상황에서 신중하게 점검하고 관리하면 풍족한 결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남에게 지나치게 의지하면 혼란이 생길 수 있으니 결정은 스스로 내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연애운, 양보는 포기가 아니라 현명한 선택입니다. 짝꿍을 위해 먼저 마음을 내어 배려하면 뜻한 바를 다 이루지 못해도 단단하고 안정적인 사랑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곤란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지만 갈팡질팡하지 않고 당당히 대처하면 새로운 국면이 열립니다. 뜻을 굽히지 않고 계획대로 진행하면 작은 위기는 전화위복의 기회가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돼지띠분, 해야 할 일을 자각하고 실천하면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좋은 성과를 얻습니다. 또한 현명한 사람의 조언을 따르면 앞으로 나아갈 길이 뚜렷해집니다. 연애운, 사랑에서는 과유불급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이끌리는 상대가 있더라도 조금 낮추거나 과하게 몰입하면 후회가 남을 수 있습니다. 현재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고 그러나 지나친 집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즉흥적인 선택보다는 꾸준하고 성실한 노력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답답하고 지루해도 기존 계획을 성실히 이어가면 상황은 점점 좋은 쪽으로 발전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